사람의 건강을 책임지는 운동. 건강한 삶을 위해 운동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정현 선수의 호주 오픈 사강 신화에 힘입어 국내에서도 테니스 열풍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정현, 권순우, 장수정, 한나래 선수부터 유망주 조세혁 선수까지 국내외에서 좋은 성적을 내며 국위선양을 하고 있다는데요. 오늘의 극찬 기업은 실내에서 운동하며 즐거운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기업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테니스 유망주들 가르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유망주라고 하기에는 나이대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선수뿐만이 아니고 지금 테니스가 지금 많이 활성화가 됐잖아요. 일반 동호인분들, 아마추어 분들도 테니스 유망주라고 생각하고 지금 기르고 있는 중이에요.
테니스는 온몸을 사용하는 운동인 만큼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고 실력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선수는 물론 동호인도 꾸준한 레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열정적으로 레슨을 받는 수강생, 이렇게 열심히 테니스를 배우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힘든 스포츠인 줄 알았는데 계속 지속하다 보니까 배우면 배울수록 재밌고 또 코치님도 잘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이제 게임을 계속 하다 보면 승부욕이 생기는데 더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레슨을 계속 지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테니스는 입문 장벽이 높아 혼자서는 독학하기 힘든 운동으로 손꼽히는데요. 주니어 국가대표 감독 시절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 지도 경험을 바탕으로 동호인들이 더욱 쉽고 즐겁게 테니스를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국내 테니스 활성화를 위해 재능 기부를 하고 있다는 오늘의 극찬기업.
주기적으로 그 대학 테니스 동아리나 기업 테니스 동아리들이 희망하는 동아리가 있으면 저희 센터로 초청해서 무료로 레슨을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회원들 단합과 실력 향상을 위해서 일 년에 두 번씩 어, 야외 코트에서 테니스 회원 테니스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극찬기업은 테니스 아마추어들의 실력 향상과 테니스 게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대회를 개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회 우승자의 소감도 빠질 수 없겠죠?
오늘 혹시 소감이 어떠실까요?
아, 저 배운 지 이 년 만에 첫 우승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입문자부터 상급자까지 대회를 통해 실력을 점검하며 부족한 부분을 레슨으로 채워주는 극찬기업. 이 밖에도 색다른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화려한 조명, 신나는 음악, 현장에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구슬땀을 흘리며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 수강생들, 지금 무슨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분위기가 너무 신나는데 뭐 하고 계셨나요?
저희는 즐겁게 스트레스를 확 날리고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줌바를 하고 있었습니다.
신나게 춤을 추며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힘찬 몸짓. 보기만 해도 어깨가 들썩거리는 것 같아요. 줌바의 매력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한마디로 스트레스를 푸는 해소하는 데 최적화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악 소리에 맞춰서 트랜스를 추다 보면 내 몸속에 좋은 호르몬도 분비되고 좋은 에너지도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잠재되어 있던 흥도 깨워줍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최적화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내 테니스 레슨과 테니스 대회 개최, 줌바까지 스포츠 산업 활성화와 여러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복합 체육 공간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오늘의 극찬기업. 앞으로의 목표가 궁금해집니다.
제가 어, 테니스 선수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그리고 뭐 알고 있는 건 테니스밖에 없어요. 그리고 선수 생활도 오래 했고 엘리트 지도를 오래 했거든요. 그리고 주니어 국가대표 감독 생활도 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아마추어 분들도 선수들과 똑같이 테니스장 발전을 할 수 있게 이바지하는 게 제 목표고요. 그 다음에 테니스뿐만이 아니고 여러 실내 스포츠도 같이 복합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어, 공간을 만드는 게 제 향후의 목표입니다.
테니스 선수부터 동호인까지 전문적인 레슨을 통해 부상 없이 즐겁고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오늘의 극찬기업. 국내 스포츠 활성화를 통해 스포츠 산업의 새로운 원동력이 되기를 극찬기업이 응원하겠습니다.